네, 건강 365 시간입니다. 감기도 아닌데 지속적인 코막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간혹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지속적인 코막힘을 방치하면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축농증의 위험에 노출될 수도 있는데요. 코막힘에 대한 관련 정보 건강 365에서 만나보시죠.
코가 건강해야 몸이 건강하다는 말이 있듯이 코의 건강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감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코막힘을 호소하는 아이, 이대로 방치해도 괜찮을까요?
코막힘이 오랫동안 지속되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또 산만해지고 끈기가 없어지므로 공부하는 아이들에게는 치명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코막힘이 오래되면 구강호흡을 하게 되고 또 입으로 호흡을 오랫동안 하게 되면 안면 근육에 변형이 오기도 합니다. 또한 아래턱이 처지기도 하지요. 또 가을철이나 겨울철에 건조하고 찬 공기가 직접 인후 부위에 닿으면 인후 부위에 염증을 일으키거나 목 주위에 염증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코막힘은 모든 코질환에 동반되는 증상으로 원인도 다양합니다. 코뼈가 휜 비중격 만곡증 또는 물혹에 의해서 코막힘이 생길 수도 있지만 코막힘은 주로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만성 비염, 축농증이 그 원인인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한편 코막힘은 근본적인 원인이 제거되지 않으면 언제든지 코막힘 증상이 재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가 필요합니다.
우선은 코 속이 부어서 막히게 되므로 부어있는 비강 내에 한약재를 직접 도포해서 염증과 부기를 가라앉히면 우선은 코막힘은 좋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코막힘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찾아 해결하지 못하면 계속 재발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 원인이 일시적인 감기가 원인이라면 감기의 원인인 한기, 한사를 밖으로 빼내주는 한약 처방을 하면 금방 좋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비염이나 축농증과 같이 오래된 병은 호흡기 전체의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폐장기의 기운을 원활하게 하는 한약 처방을 함으로써 코막힘을 근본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한방 치료가 끝나더라도 가정에서 유칼립투스나 페퍼민트 아로마 오일을 손수건에 두세 방울 떨어뜨려 향을 맡는 향기요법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코 마사지나 코를 자극하는 운동요법을 병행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코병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올바른 생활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찬 음식을 많이 섭취하신다든지 찬 공기에 갑자기 많이 노출되는 것을 좀 피하시고요. 또한 그 스트레스를 잘 이겨서 몸과 마음이 최대한 피로해지지 않도록 잘 조절합니다. 또 적절한 실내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고요. 또한 그 실내에 공기 정화를 하기 위한 식물을 배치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담배 연기나 음주 등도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손이 기가 잘 통하는 기관으로 보기 때문에 양손을 20, 30초 비빈 후 가볍게 코를 감싸듯 코에 대고 서너 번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주면 손의 따뜻한 기운이 코로 전달돼 좋습니다. 병을 치료하는 첫 번째 의사는 바로 자기 자신이라고 하죠. 전적으로 병원에 의지하기보다는 적절한 생활 환경과 습관을 길러서 코병을 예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 365였습니다.